자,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출발하여 3일 식당으로 지금 도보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예, 앞에 해인 관광 호텔 간판도 보이네요. 예, 오른쪽에 조금 방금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가야농협 해인사 지점이 있고, 그 옆에 해인 치안센터가 있습니다. 아, 저 위에 삼성식당이 김종국 삼촌집인가 그렇습니다. 저 식당에 앞에 사진도 있죠. 아, 저기구나. 자, 우리는 요 앞에서 좌측으로 해서 참 맛집들이 많습니다. 해인사 여기 정말. 아, 요 벚나무 버찌라는 열매입니다. 이거 나중에 익으면 새까맣게 되는데 그때 따먹으면 또 맛도 있습니다. 예, 오른쪽에 그 맛집으로 홍도장. 아, 이거 뭐 옛날에 모텔이었는데 <laughs> 지금은 예, 문이 닫혀 있는 상태고, 그 옆에 정원식당 간판도 보이네요. 산채 정식 저 메뉴 보십시오. 아주 기가 찹니다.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 이 가격도 얼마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. 가야산 산채 정식. 쭉 식당 골목입니다. 식당 골목. 아, 국제마트도 있고, 저희들은 여기서 우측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. 거리가 참 한산합니다. 아, 삼일태 식당이 저기 있군요.